님. 왜 아까 전주에 계셨는데 지금 전주는 오셨네 근데. 둘 다 먹었어요. Good.
바닥 준비하시고. 그건 이렇게 할 필요 없다니까.
Spread.
그냥 칼 떼지 마요. 이러면 바닥 이쁘긴 한데.
잘했음. 굿을 마스터 생컨이랑 성마님이 먹었어요.
Soap.
확인하시고.
안조님이랑 강풍 먹었으니까 하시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밖에 나가시고. 레방님 바닥 필요 없네.
카레방님
전부 바로 때리죠? 근데 레방님 왜 여기 있지?
시체가
우리 전부 감수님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시체 여기 있거든? 이거 시체
아니 우리 여기 아닌가? 오른쪽 해야 돼?
그냥 왼쪽에서 하세요. 어쩔 수 없다. 오른쪽에 해줄 사람이 없어.
그래서 아 레방님 여기 쓰는 게 아니구나. 오케이. 안 하던 실수 하세요.
Spread.
우리 일단 못 잡아.
집중력 깨지는 시간이 왔으니까 잘해봅시다.
우리 못 잡으면 사고야.
Soap.
오늘 무조건 잡을 생각하고 왔는데.
뒤에
1, 2. Done.
잘하고 있어요. 외침 한 번만 줘요.
가운데 넉백. 산개 준비하고 쫄은 때리지 마요. 디멘시우스 때리자고.
Spread.
겹치지만 않게 깔고. 오케이. 아 이거 누구야? 이거 큰일 나 이거.
Soap.
님들, 님들 역삼 조심하세요. 역삼 가지마. 바닥 밟으면서 딜해.
들어가 주셔야 돼.
바닥 밟으면서 딜해야 돼.
마지막 바닥은.
피해서 밟아. 역삼 피해서 밟아. 됐고. 아 여기다 바닥 간 사람 진짜 역삼에 바닥 간 사람 진짜 진짜 혼나야 돼 저런 거. <laughs> 씨.
화이팅. 할 것.
잘 해보자고요. 괜찮으니까.
1번 쉬지 말고 쓰시고 제발 운석에 치이지 마시고 브레스 맞지 마시고.
오마님은 견적 보시고.
오마니 화이팅.
그래서 어려운 것 같긴 해요. 저도 계속 실패해가지고. 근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지, 딴 애들은? <laughs> 씨. 자존심이 좀 스크래치가 가는데.
선조를 도착했음. 빨리 오세요.
가운데 파킹 잘 할 테니까.
됐다. 방향만 보면 돼. 브레스 방향만. 이동해야 될 것 같아. 반대 이동, 반대 이동.
이번 날아갈 때 규님 세포. 문제 위치 확인하시고 뚫어주시고.
해골 죽여야지, 해골 죽여야지. 너 백, 앞으로, 앞으로, 최대한 앞으로. 됐고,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하면 돼. 계속 이렇게 하면 돼. 앞으로 다시 뛰어와야 돼. 앞으로 최대한 뛰어와야 돼.
아, 100점짜리 너무 잘한다.
그냥 얘 잡으면 될 것 같아. 얘 잡으면 될 것 같아. 넘기자, 죽여서. 잘했어, 잘했어. 오마님도 성공했네. Good. 그 오마님 거 안 되면은 첫 번째 벽 넘어가는 것까지 해야 될 것 같아.
할 것.
그것까지 확인하시고.
<laughs>
저기 저래. 갑시다. 제가 먼저 당길게요. 방향을 이렇게 맞춰야 돼서. 이거 찍질할래? 해골 찍질할래? 쫄 무시하고 큰 거?
레전드 직질.
이게 맞아. 방향 보고, 브레스 방향 볼 거고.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바지 조가놨고.
이동해야 돼. 쭉 이동해야 돼. 해골 찍었어요. 해골 먼저 타겟 해야 돼요.
이번에 캐러스님 세포. 뚫려 나간 쪽으로 밀려나가면 되겠죠?
오, 넉백 보고, 넉백 봐야죠.
캐러스님 세포.
앞쪽으로 와야죠. 12시까지 있는. 근데 지금 도발해줄래.
잘했어요.
이거 쫄, 이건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아. 이거는. 해골은.
드디어 첫 막패다.
해골 잡고. 결수사 왜 안 됐어?
아, 안 돼. 플래그 오졌네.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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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뛰어.
일단 뛰어봐, 일단 뛰어봐, 일단 뛰어봐. 일단 뛰어봐, 할 수 있어.
개 구석탱이 박혀봐.
됐고, 이동할 거야. 이것도 제가 선택 볼 건데, 님들, 탱이랑 본진이랑 90도 하고 본진 한 점입니다. 왼쪽으로 계속 돌 거야. 근데, 저, 파도 나오는 거 있잖아. 파도 나오는 쪽으로 붙는 게 1순위거든요, 님들. 오른쪽 할 수도 있어. 오른쪽으로 돌 수도 있어. 기본적으로 왼쪽으로 돕니다.
그냥 지성을 가지지 말고
행진 쪽으로는 절대 오지 마세요. 블러드 받았고, 물약 지금 드시고.
공장 오더 들으세요. 지성 가지지 말고.
물약 지금 드시고.
최천인 전보 좀 해줘.
선생님, 본진 무조건 왼쪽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 기본적으로. 지금은 일단 온탱 아니니까 본진에 서 있는 거고, 잠탱이님.
웨튼 야딘 추가.
잠탱이 그냥 본진 서 있으면 돼요, 지금.
웨튼 야딘.
온탱 아닐 때 본진. 아, 본진 서 있으면 되고. 파도 나오는 거 파도 쪽으로 붙일 생각하고, 몸을. 기본적으로 이동은 왼쪽으로 돕니다. 우리 본진 파도 바로 나와. 그냥 맞으면 돼, 제일 먼저. 가만히 서 있으면 돼.
동그라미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파도 그냥 적당히 하면서 피합시다.
계속 오른쪽으로. 5, 5, 5.
악탱 수 한번 줄래? 됐고. 이렇게 오면 안 돼요. 오면 죽어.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서 정하면 돼. 최대한 한 점으로 쓴다고 생각하세요.
고디 달려있는 거 들어가면 안 돼.
최대한 한 점으로 쓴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계속 이동한단 말이야. 움직여야 돼, 같이.
별 터진다. 별 터지는 거 보세요. 갈렸는데 그대로 오른쪽 돌면 될 것 같아. 맞나? 방향 좀 헷갈리는데 잘했어요. 이대로 하면 돼. 지금 예, 각을 잘 봐.
네.
배 밑으로 가면 죽습니다.
당겨질 때 낙사 안 하게 조심.
끝까지 와야 돼. 됐고
잘했다.
도발 잘 됐고. 오른쪽 돌자. 오른쪽 돕시다. 잠탱이 좀 더 가야 돼. 오른쪽으로. 90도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본진이랑. 네모 한 점으로 가자. 우리 이거 먼저.
오른쪽. 한 번 더 오른쪽. 오른쪽.
야, 오른쪽 돌면 돼. 오른쪽 계속 돌면 돼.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살짝 오는데 괜찮아. 그냥 맞으면 돼.
잘 맞으면 되고. 탱 스킬 오는 거 봐야 됩니다. 탱 각 봐야 돼. 배 밑으로 가면 안 돼. 너무 멀리 있다, 탱이랑. 됐어, 됐어, 됐어. 배 밑으로 가지 마시고.
하면 죽겠는데? 안 죽었다.
다음에 가, 다음에 가, 가, 다음에 가, 다음에 가, 가, 다음에 가, 가. 됐고. 아, 근데 방향이 좀 오른쪽 왼쪽이 난리 난 것 같긴 한데. 최대한 해보자고. 탱 본진 왼쪽에서 그냥 이거 먼저 맞으면 돼.
고리.
파도 먼저. 파도 먼저 맞으면 돼.
왼쪽 맞고. 왼쪽으로 한 번 더 이동.
파도 보면서, 파도 보면서. 왼쪽으로 살짝 치기. 탱만 조심하고. 어, 씨, 뭐야.
아니, 잠깐, 이건 잘못 봤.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
갖고, 갖고, 갖고. 갖고 할 수 있어? 배 밑에 오는 것만 조심하시고. 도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냥 끝까지 살면 돼. 전부 11초입니다. 확인하시고.
들어가는 거 고리 달린 거 들어가면 안 돼. 동그란 거. 목성 모양.
저 터진 거는 구라다, 님들 뒤지는 거다, 저거. 들어가자.
초성 모양 안 돼. 목성 모양.
지금 지금 찍어주고 계셔. 끝까지, 끝까지 집중, 집중. 할 수 있어.
아, 잡을 수 있어. 잡아, 잡아, 잡아.
잠깐만, 여기 있네.
제발, 조금만 더 집중하자.
그냥 각자 살아, 각자 살아, 각자 살아. 할 수 있어. 터지는데 나가고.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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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잠깐만.
2천만, 제발. 아, 잡았다.
야, 좋았다.
휴.
아니, 막판에 개 이상하게 했다, 나, 씨.
아니, 막판에 고리 오더를 잘못했음. 죄송합니다. 뭐라고 강풍아, 니 추방한다. 아,
아니, 고생하셨어, 고생하셨어. 이거 하려고 진짜 똥꼬쇼 했네. 아우, 어렵네, 어려워. 부활 좀 해주세요.
제보 한 번만.
대부해주세요. 다 죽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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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이렇게 기한석 포기하지 마시고.
기한석은 굴리시면 돼요. 기한석 굴리시고, 템 포기해주시고.